안녕하세요. 주디킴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과일 배합에 이어 세 번째 과일 짝에 대한 강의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과일마다 독특한 냄새가 있고 맛이 있고 색이 있고 영양이 있습니다. 다양한 과일은 우리의 오간을 통해서 맛을 자극해 주는데, 닥터 포터가 쓴 장수하는 식사법이라는 책에는 과일은 장수 식품 중에 하나인데 잘못 먹으면 독이 된다. 그리고 과일은 절대로 식사 전후로는 먹지 말고 따로 먹어야 된다는 그런 글이 있습니다. 왜 과일을 다른 음식과 섞지 않고 따로 먹는 것이 좋을까요? 과일은 다른 음식과 달리 에너지를 금방 보급해 줄 뿐만 아니라 소장에서 금방 흡수가 되고 소화 시간이 가장 짧습니다. 과일의 장점은 콜레스테롤이 전혀 없고 독 성분도 없고 소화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요리가 필요가 없습니다. 과일은 이뇨작용을 해주는데요. 이뇨를 한다는 것은 우리 몸속에 있는 독성물질과 노폐물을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닥터 포터의 장수 식사법이라는 책에는 식사와 함께 먹는 과일은 장수를 돕는 것이 아니라 소화계를 어렵게 만들고 오히려 많은 병의 원인이 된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과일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어떤 과일은 같이 먹어도 되고 어떤 과일은 단독으로 먹어야 되는 그런 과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일에는 산성 과일이 있고 약산성 과일이 있고 단 과일이 있고 전분 과일이 있기 때문인 거죠. 오렌지, 자몽, 귤 같은 산성과 과일은 같이 섞어 먹을 수 있고 레몬도 함께 곁들여 먹을 수 있습니다. 레몬과 라임과 같은 산성 과일은 우리 몸의 결정체와 엉겨붙은 죽은 광물질, 나쁜 콜레스테롤이 엉겨붙어서 돌이 된 그런 것들을 다 제거해 줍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이 잘 먹으면 약이 되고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지적인 존재들이라 학습을 통해서 모든 이런 지식들을 터득하고 배워야 하는 것이죠. 약산성 과일은 살짝 신맛과 단맛이 섞여 있는데 달달한 사과를 제외한 사과 종류, 그리고 배, 복숭아, 살구, 자두, 신망고, 체리와 같은 과일은 다 약산성입니다. 약산성 과일끼리는 같이 먹어도 괜찮지만 소화기관이 예민한 사람들은 섞지 말고 한 가지 과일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자신의 몸을 테스트해 보세요. 내가 어떤 과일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배에 가스가 차고 속이 더부룩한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사과와 배를 같이 먹고 속이 편안한 사람이 있고 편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박이나 참외, 딸기, 그리고 메론, 바나나, 파파야, 파인애플 이런 것들은 다 야채과 과일인데요. 땅에서 식물처럼 나오는 야채과 과일, 수박, 참외, 딸기, 바나나, 파파야, 파인애플, 메론, 토마토와 같이 이런 땅에서 나오는 과일들은 야채과 과일로 분류하고 나무에서 나오는 나무과 과일은 야채과 과일과 따로 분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야채과 과일과 나무과 과일의 소화효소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블랙베리, 라즈베리 그런 종류들은 딸기와 함께 먹을 수 있고 참외, honeydew와 같은 그런 메론 종류는 같은 메론 종류끼리 먹을 수 있습니다. 파파야와 바나나는 같이 먹을 수 있고 파인애플은 달기 때문에 따로 먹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물이 많은 수박은 장이 나쁘거나 소화기가 예민한 사람은 소화기에서 열을 다 흡수하기 때문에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는 농부에게는 좋지만 몸이 냉한 사람에게는 수박과 참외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른 과일은 마른 과일끼리 같이 먹을 수 있는데요. 단 것과 신 것을 구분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과는 소장과 대장에 참 좋은 과일인데요. 음식을 잘못 먹어서 생긴 부패균까지 이 사과가 다 처리하고 해독을 해줍니다. 사과 속의 펙틴이라는 섬유질은 간에서 분비된 담즙이 배설이 잘 안되고 그것이 재흡수가 되면 콜레스테롤이 점점 높아지는데 사과는 이 담즙을 빨리 흡수해 줍니다. 또 사과는 대장 무기력증을 치료해주고 배설을 규칙적으로 잘 도와주는 그런 과일입니다. 배는 냉한 과일이면서 혈압을 낮춰주고요. 이뇨작용이 강력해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그런 과일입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방사선 노출을 배가 다 배설시켜주고 간질과 경련이 심할 때 배즙을 계속 마시면 경련이 멈춰집니다. 복숭아는 몸에 있는 유해산소를 다 제거해주고요. 폐암을 예방해줍니다. 바나나는 설사를 하는 사람에게 좋고 대변이 소화기에서 흡수장애를 일으키면서 변이 잘 형성되지 않는 사람에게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그리고 먹어도 체중이 안 늘어나는 그런 사람에게는 바나나가 체중을 늘려줍니다. 바나나는 포타슘이 많아서 고혈압약, 이뇨제가 들어있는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 이런 좋은 과일들을 식사 한 끼로 섭취하시고 하루 한 끼는 꼭 과일 식사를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과일을 잘못 먹으면 육식만큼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해롭다는 것을 과일 배합에서 설명해 드렸듯이 과일 먹는다고 설탕이 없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과일에 들어있는 당은 과당인데 이 당은 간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과당을 운반하는 운반체계는 간으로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에서 과당을 처리하는데 과당이 너무 과도하게 들어오면 지방간이 올 수 있습니다. 술도 안 먹는 사람이 지방간이 오는 이유는 당류를 너무 많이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당을 조절하는 데 있어서 소화기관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섬유질입니다. 섬유질을 먹어야 당 흡수를 낮춰줍니다. 여러분, 과일이 달면 달수록 그 속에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거 아십니까? 사탕수수, 망고, 무화과, 파인애플 이런 단과일 속에는 실 같은 섬유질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섬유질을 같이 먹어야 몸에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구마는 엄청 단데 먹으면 당이 안 올라가고 감자는 당이 올라간다는 말 들어보셨죠? 왜 그러죠? 고구마는 달기 때문에 섬유질이 많고 감자는 심지가 없기 때문에 당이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이든지 껍질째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두 번째 과일 배합에서 제가 왜 껍질째 과일을 먹어야 되는지 다 설명을 하였습니다. 섬유질이 빠지면 당 흡수가 높아지고 이것은 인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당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정제당은 섬유질이 없기 때문에 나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당을 섬유질과 같이 먹도록 그렇게 세팅해 놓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과일 중에 빨리 발효되는 과일이 있는데요. 포도입니다. 그래서 포도는 포도만 섭취해야 합니다. 무화과 역시 너무 달기 때문에 단독으로 먹는 것이 좋고요. 포도와 무화과는 다른 음식과 섞일 경우 다른 과일보다 더 빠른 시간에 발효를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과일의 짝에 대해서 어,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런데 딱 쉬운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그냥 한 끼에 한 종류의 과일을 먹으면 복잡한 거 설명 여러분들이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한 끼에 한 가지 과일 그렇게 드세요. 그러면 이런 저런 거 다 몰라도 괜찮습니다. 다시 간략하게 정리해 드립니다. 과일 종류는 밀가루 음식, 빵 종류, 면 종류 뭐 이런 모든 음식과 같이 섞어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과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일 종류에는 땅에서 식물처럼 나오는 야채과 과일이 있고 나무에서 나오는 나무과 과일이 있다는 것을 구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야채과 과일은 야채과 과일끼리, 나무과 과일은 나무과 과일끼리 섞어서 먹을 수 있는 거 다 설명했고요. 마른 과일은 마른 과일끼리 같이 먹을 수 있는데 단 것과 신 것을 구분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야채와 과일이 왜 배합되면 안 되는지, 그리고 기본 야채 배합에 대한 강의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